네, 안녕하십니까. 네, 7월 1일 금요일 점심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는 간단하게 우동통면에다가 후라이 하나 먹었고, 여름이기 때문에 잘 챙겨 먹어야 됩니다. 아침도 간단하게 먹었고, 점심, 지금 오후 12시 반 정도 됐는데 또 든든하게 먹고, 오후 일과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침에 아직 뜨겁습니다. 좋습니다. 와, 색깔 보시면은 와, 고기가 아주 상당하게 잘 구워진, 노릇노릇하면서, 아주 맛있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김치까지 빛깔이 아주 아주 아름답고, 아까 계란 후라이 다 제가 건져 먹었고 밥입니다. 그다음에 요거는 또 된장찌개가 되지 않을까? 역시 고기에는 된장찌개. 충전기를 빼고, 자, 두부 들어간, 된장찌개. 맛있게, 버튼을 잘못 눌러서 잠깐 끊겼습니다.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어제까지 비가 엄청 오다가 오늘은 좀 날이 아주 맑아졌는데 지금은 은근 또 해가 쪄가지고 또 상대적으로 더운 것 같습니다. 그래도 바람이 중간중간 불고 있기 때문에 든든하게 먹고. 강된장찌개인데 소고기랑 각종 야채랑 두부까지. 와, 오전에 일하면서 몸이 살짝 피곤하다는 걸 느꼈는데 단맛, 심지어 달달하게까지 느껴지는 이 된장찌개를 먹으니까는 몸이 싹 풀리는 느낌입니다. 한 숟갈만 더 먹고. 와, 좋습니다. 와, 금요일도 아주 무자비하게 일하고 있었는데, 잠깐 쉬어가는 느낌으로. 와, 김치가 때깔이 거의 지금까지 먹은 것 중에서 <laughs> 단연 최고인 것 같습니다. 와, 와.
진짜 어디 한 50년 된, 응? 삼겹살이랑 김치 잘 굽는 집에 가가지고, 응? 어딘지 모르겠지만은 장인이, 응? 뭐야, 걸렸습니다. 응? 50년 경력에, 응? 주인장님께서, 사장님께서 질 좋은 고기를 아주 맛있게 구워주신 듯한, 와, 김치도 먹기 좋게 이렇게, 와, 오늘 진짜 대박인 것 같습니다. 와. 7월 1일에 하반기 이제 시작되는데 다들, 예, 맛있는 거, 든든한 거, 힘낼 수 있는 거 드시면서 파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하반기도 파이팅입니다. 와, 이거는 진짜 살짝 오버해서 리액션을 해도 될 정도로, 근데 지금 절대 오버가 아닙니다. 맛이 출중하기 때문에. 이거는 고깃집을 차려야 됩니다. 혼자 먹는 거는 또 어디서 전화가 오는데 문자 남겨놨습니다. 이거는 혼자 먹는 거는 거의 뭐 죄를 짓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와, 좀 싸가지고, 와, 물론 아침에 라면 하나 먹어갖고 배가 좀 많이 고픈 것도 있었을 텐데 고기랑 김치 너무 맛있고, 감사드립니다. 어제는 어제 비가 많이 와가지고 일이 전체적으로 늦어졌었는데 어제 집에 가족들이랑 또 약속한 게 있어갖고 근데 그냥 시간 맞춰서 꼭 가야 되는 상황이기도 했습니다. 응? 무조건 그때까지 어떻게 돼서든 퇴근한다고 생각하고 목표 딱 찍어놓고 오전부터 계속 달렸는데 한 군데 거의 도착했는데 무게짐 두 팔레트인데 두 팔레트랑 뭐 수작업으로 내릴 것도 일부 있었는데 지게차가 있는 대로 알고, 아 거기는 그래도 어느 정도, 그러니까 거기 가기 전에 도착해서 얼른 지게차 내리고 해갖고 다음 코스로 이동해서 시간 어떻게 돼서 되겠다 했는데 갔는데 지게차가 고장났다는 겁니다. 뭐? 예, 가세요. 차를 세워놨는데 앞으로 지나갈 수 있다고 제가 수신을 보내드렸는데 시동 끄고 천천히 드시라고 합니다. 일부러 시동을 안 끈 겁니다. 엔진 열이 받아서 혹시라도 시끄러우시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고. 어쨌든 근데 갔는데 지게차가 고장났다 그래가지고 아 어떻게 하나 그래서 일단 차를 어떻게 잘 대고, 그것도 복잡했습니다. 거기가 막 좁은 데라. 와 고기 차 대고 거기 사장님께서 지게차 다시 한번 이제 그래도 한번 앉아 보시더니 시동 켜봤는데 시동은 걸리는데 안 움직입니다. 그래가지고 아 큰일 났다. 비는 또 막 내리고 있고. 그래서 일단은 무거운 거는 팔레트짐을 놔두고 일단 다른 거부터 막 이렇게 카트에다가 내려갖고 막 나르고 이랬는데, 그렇게 해서 일부 내리고 팔레트만 남은 상태에서 거기 직원분들도 이제 다 무거운 거, 무게짐이니까 같이 내리고 이렇게 해야 되니까, 응?
어떻게 해야 되나 하기도 하고, 물건 쌀 장소 마련하기도 하고 막 이렇게 했는데, 저도 이렇게 하다가 뭔가 간절한 마음에 다시 한번 지게차를 탔습니다. 그래서 시동을 걸고 쭉 걸렸는데 후진을 딱 하니까는 움직이는 겁니다. 와, 해서 살짝 미소를 띠면서 거기 직원분들한테 와, 간절하니까 되네요. 나이 좀 있으셨는데 살짝 웃으시면서 갈 때는 이제 수고했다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그때도 어제 같은 경우도 제가 아침에 영상 찍으면서 간절하면은 이루어진다 이런 말씀 드렸는데 그게 생각이 났기도 했고, 전 실질적으로 간절했기도 했고 무조건 그러니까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살아야 된다. 응? 아, 내가 어떻게 해서든 살아야 된다. 해내야 된다. 그런 마음으로 저도 이제 그 팔레트 두 개를 수작업으로 까대기 할 생각으로 막 마음의 준비도 하고 이렇게 해서 내릴 생각도 하면서 동시에 막 이런저런 준비도 하면서 한편에 그 마음을 내려놓지 않았습니다. 그 지게차로 내리면은 금방 그냥 두 팔레트 떠버리면 끝인데, 차 한 대 대갖고 빨리 내리고, 응? 어떻게 어떻게 해서 어제 가까스로 집에 딱 맞게 도착했습니다. 이게 뭐 그냥 소소한 저의 그냥 일하면서, 예, 예시로 뭐 들리실 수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일하면서도 그렇고 뭐 내가 조금씩 살면서 좀 지내면서 그렇게 조금씩이나마 내가 무언가를 했을 때 마음을 내려놓지 않고, 아, 이걸 어떻게 더 잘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해낼 수 있을까? 끊임없이 가능성을 갖고 계속 파고들고 노력을 하고 하다 보면 작게나마 그게 되는 순간들이 있는 거를, 응? 그래도 조금씩 경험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도, 응? 그 지게차 기계 뭐 전자로 이렇게 되는 거지만 혹시 모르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또 시동 걸어보는데 또 되니까 그런 것처럼 내가 그게 지게차가 만약에 제가 했는데도 안 됐다고 하더라도 저는 또 어떻게 해서든 다른 방법을 생각하면서 열심히 뛰었을 겁니다. 집에 뭐 조금 늦었을 수는 있겠지만 일이, 응? 어떤 약속이 차질이 빚어질 정도로 늦지는 않았을 거라는 그런 생각도 해봤는데, 그런 얘기를 제가 듣고서 공감을 한번 했는데, 어떤 얘기냐면 내가 이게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 안 된다고 그냥 마음을 먹어버리면 그거를 이룰 가능성은 0%인데, 응? 내가 그래도 할 수 있다고 어느 정도 생각을 하고 가능성이 있다고 그걸 열어두고 두면, 응? 그걸 이룰 가능성이 최소한 0%는 아니고 그거보다 높습니다. 이룰 수 있는 가능성이 1%도 어쨌든 이룰 가능성이 1%나 되는 거고, 그런 것처럼 마음을 아예 다 닫아버리면은 뭐 할 수 없는 거고. 그래서 어떤 일이든 내가 다가온 주어진 일에 한해서 그냥 만약에 하고 싶다, 응? 내가 이거를 이루어야 또 다른 단계로 넘어갈 수 있다, 뭐 그런 것들이나 뭐 봤을 때 가능성을 열어두고 하면은, 그리고 또 된다고 믿고 그게 또 있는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좀 막 불가능할 것 같고 막 좀 빡셀 것 같고, 어? 잠도 진짜 팍 줄여야 되고 막 그런 것들을 저는 아직 뭐 제 자랑을 하는 건 아닌데, 그러니까 남들이 생각했을 때 조금 힘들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그냥 아, 나 이거 한다, 그냥 된다고 생각하고 믿어버리고 일단 질러버리고 그 다음에 그걸 어떻게 해서든 맞춰보려고 이런저런 방법을 다 생각하면서 어떻게 보면 무대뽀로 밀고 나가는 그런 걸 수도 있는데, 그런 식으로 해서 좀 열심히 했던 기억들이 있긴 있습니다. 뭐 젊기도 했었고 지금도 젊지만 또 어떤 성장 시기, 내가 일을 하고 초반 뭐 어느 시기에는 그런 것들이 분명 필요하다고는 생각합니다. 물론 나중에 가면 갈수록 더 이렇게 생각도 해야 되고 주변도 살펴야 되고 뭐 공부도 하고 그래야 되겠지만 어떤 그런 강한 마음과 어떤 나만의 확신으로 임하다 보면, 예, 좋은 날이 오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냥 제 안에 있던, 제 마음속에 있던 얘기 말씀드렸고, 예, 혹시라도, 예, 뭐 듣기에 조금 뭐 불편하실 수도 있는데, 예, 그냥 좋게 잘 들으셨으면 좋겠고, 저는 이제 또 얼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7월 시작되었으니까 다들 화이팅 하시고, 예, 여름 대비, 예, 식사들 미리미리, 예, 위기가 왔을 때 먹으면은 늦습니다. 예, 그 전에 미리 대비해서 드시면서 보양식 같은 거 드시면서, 예, 잘 여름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